1965년 서울 근교. 한 여자가 작은 방에 감금돼 있었습니다. 3일째였어요. 밥은 하루에 한 번. 물 한 컵. 왜 갇혀 있었을까요? 그녀가 질문을 했거든요. 스님, 이게 정말 수행인가요? 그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문 밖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아직도 깨닫지 못했어? 다른 신도의 목소리였습니다. 언니, 의심하면 안 돼. 스님 말씀은 진리야. 여자는 무릎을 안고 앉아 있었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거지? 그날 밤 교주가 그녀를 불렀습니다. 50대 남자, 가사를 입고 염주를 들고 있더군요. 당신한테 업보가 보이는군요. 음란한 업이에요. 여자는 얼어붙었습니다. 제가 직접 정화해드리겠어요. 그 순간 여자는 알았던 거죠. 이건 수행이 아니잖아. 스님, 저는 거부하면 지옥에 떨어지는 겁니다. 다음 날 아침, 다른 신도가 물었어요. 언니, 어젯밤 정화받았어? 응. 부러워. 언니 업보 많이 씻겼을 거야. 여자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게 수행이라고. 이곳 이름은 용화교였어요. 겉으론 불교 수행 공동체였지만 속은 범죄 집단이었던 거죠. 오늘 이야기는 1960년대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벌어진 용화교 사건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전에 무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무료 구독은 이런 이야기를 계속 꺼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야기는 더 불편해집니다. 1960년대 대한민국이에요. 6.25 전쟁이 끝난 지 10년쯤 됐을 때죠. 나라는 가난했고 사람들은 방향을 잃고 있었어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 앞으로 뭘 믿고 사는 건데? 그 혼란 속에서 새로운 종교들이 우후죽순 생겨났던 거예요. 그중 하나가 용화교였습니다. 용화라는 게 뭐냐면요, 불교 용어거든요. 미륵불이 설법하는 곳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름부터 완전 불교 느낌이었던 겁니다. 용화교는 서울 근교에 자리를 잡았어요. 절처럼 생긴 건물에 향 냄새가 났고 목탁 소리가 들렸고 스님 같은 복장을 한 사람들이 있었죠. 완전 불교 사찰 같았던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기 불교 수행하는 데구나. 근데 달랐어요. 용화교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었거든요. 서백일. 본명은 서한춘이었어요. 그는 자신을 스님이라고 했지만 정식 승려가 아니었습니다. 어디서 제대로 불교 공부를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말은 그럴듯했던 거죠. 업보를 씻어야 합니다. 수행으로 해탈해야 하는 겁니다. 세속을 끊어야 하는 거예요. 다 불교에서 들어본 말이잖아요. 사람들은 믿었어요. 이 사람 뭔가 깨달은 것 같은데. 서한춘은 직접 말하진 않았지만 신도들 사이에선 이렇게 불렸습니다.
보살님, 큰 스님. 그리고 일부 신도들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스님은 범인이 아니에요. 범인이 아니면 뭐죠? 성인? 부처? 아, 참고로 나는 미륵이다. 하던 궁예 생각나시죠? 근데 여기는 더 교묘했어요. 본인이 직접 말 안 하고 신도들이 떠받들게 만들었거든요. 훨씬 똑똑한 방법이었던 겁니다. 1966년 봄, 한 여자가 용화교를 처음 찾아왔어요. 이름은 박영희 가명, 24살이었습니다. 회사 동료가 데려왔던 거죠. 언니, 여기 한번 가보자. 명상 배우는 데야. 박영희는 요즘 힘들었거든요. 상사한테 갈굼당하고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집에 가면 엄마랑 싸우고. 명상? 응. 마음이 진짜 편해져. 같이 가자. 건물에 들어서니까 향 냄새가 났어요. 사람들이 조용히 앉아서 명상하고 있더군요. 평화로워 보이네. 서한춘이 다가왔습니다. 처음 오셨어요? 네. 앉아보세요. 박영희는 앉아서 눈을 감았습니다. 30분쯤 지났을까요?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았어요. 괜찮은데? 명상이 끝나고 서한춘이 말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마음이 편해졌거든요. 그쵸? 여기 자주 오세요. 당신한테 좋을 거예요. 박영희는 일주일에 두세 번 다녔어요. 사람들은 다 친절했고 분위기는 평화로웠고 명상하면 정말 마음이 편했던 거죠. 한 달쯤 지났을 때 서한춘이 물었습니다. 요즘 어떠세요? 좋아요. 여기 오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집이나 회사에선 어때요? 힘들죠. 엄마는 날 이해 못하고 상사는 맨날 화내고. 그쵸. 막 사람들은 당신을 이해 못해요. 여기만 진실이 있는 겁니다. 박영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여기가 좋아. 서한춘이 제안했습니다. 더 깊은 수행을 해보지 않을래요? 일주일만 여기서 집중 수행해봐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볼 거예요. 일주일요? 회사는요? 휴가 내세요. 당신한테 진짜 필요한 시간이에요. 박영희는 고민했습니다. 근데 진짜 궁금했던 거죠. 더 깊은 수행이 뭘까? 해볼게요. 그렇게 박영희는 들어갔습니다. 일주일 집중 수행. 박영희는 용화교 2층 방에 짐을 풀었어요. 방엔 여자 5명이 같이 썼습니다. 첫날은 좋았어요. 명상하고 밥 먹고 또 명상하고. 근데 둘째 날부터 이상했습니다.
영희 씨, 수행 중엔 외출하지 마세요. 네. 왜요? 외부와 단절해야 집중할 수 있어요. 일주일만요. 아, 네. 사흘째 되던 날. 회사에서 전화가 왔나 봐요. 용화교 전화를 다른 신도가 받았습니다. 네, 박영희 씨 지금 수행 중이라 통화 어려워요. 다음 주에 연락드릴게요. 박영희는 불안했어요. 회사에 제가 직접 전화해야 하는데. 괜찮아요. 우리가 다 처리했어요. 언니는 수행에만 집중하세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영희 씨, 어때요? 좀 편해졌어요? 네, 근데 이제 나가야. 서한춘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안 돼요. 당신한테 업보가 많이 보여요. 일주일론 부족해요. 한 달만 더 있어봐요. 한 달이요? 회사는요? 회사 때문에 당신이 힘든 거 아니에요? 그걸 내려놓아야 해요. 박영희는 혼란스러웠어요. 맞긴 한데. 결국 회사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전화로요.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그들은 계속 말했습니다. 아직 정화가 덜 됐어요. 6개월이 됐습니다. 그 사이 엄마가 3번 찾아왔어요. 영희야, 집에 가자. 이 무슨 짓이야? 박영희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엄마, 저 여기서 행복해요. 그만 찾아와요. 너 미쳤어? 거기 이상한 데야. 그 말이 박영희한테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역시 엄마는 날 이해 못해. 스님 말씀이 맞았어. 세상 사람들은 아직 깨닫지 못한 거야. 세 번째 방문 후 엄마는 울면서 돌아갔습니다. 박영희는 그 모습을 창문으로 봤어요. 근데 마음이 안 흔들렸습니다. 이미 용화교 사람이 돼 있었거든요. 탈출자 증언이에요. 2년 동안 집에 한 번도 안 갔어요. 부모님이 몇 번 찾아오셨는데 제가 쫓아냈거든요. 저 좀 내버려 두세요. 이러면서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미쳤었던 거죠. 컬트는 항상 2단계에서 사람을 묻기 시작하는 겁니다. 용화교 안에서 서한춘의 말은 곧 진리였어요. 의심? 안 되는 거예요. 질문? 더더욱 안 되는 거죠. 어느 날 한 남자 신도가 물었습니다. 스님, 부처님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님 말씀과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더군요. 서한춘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게 의심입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의심은 믿음이 약하다는 증거예요. 당신 수행이 부족한 겁니다. 남자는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나가서 참회하세요. 3일간 단식하면서요. 다른 신도들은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질문하면 안 되는구나. 의심하면 벌 받는구나. 그날부터 아무도 질문하지 않았어요. 서한춘은 설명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하세요. 했습니다. 이건 안 돼요. 안 했습니다. 왜요? 질문하면 수행이 부족한 사람이 되고 의심하면 믿음이 약한 사람이 되니까요. 아무도 그렇게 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근데 질문한 그 남자는 어떻게 됐을까요? 3일간 단식하라고 했잖아요. 사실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셋째 날 저녁, 신도들 전부가 1층 홀에 모였습니다. 30명쯤 됐죠. 그 남자가 홀 한가운데 무릎 꿇고 있었어요. 서한춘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의심했습니다. 수행자가 스승을 의심하면 어떻게 됩니까? 신도들은 조용했어요. 지옥에 떨어지는 겁니다. 남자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이 사람한테 참회의 기회를 주겠습니다. 모두 지켜보세요. 서한춘이 몽둥이를 들었습니다. 등을 대세요. 남자는 땅에 엎드렸어요. 서한춘이 몽둥이를 휘둘렀습니다. 퍼, 으, 퍼, 퍼, 흑. 박영희는 눈을 감고 싶었어요. 근데 감으면 안 됐던 거죠. 다들 보고 있으니까요. 안 보면 나도 믿음이 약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요. 10대를 맞았습니다. 남자는 일어나지 못했어요. 서한춘이 말했습니다. 다들 들었죠? 의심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되지 마세요. 신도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박영희도 끄덕였습니다. 속으론 생각했죠. 저렇게 되기 싫어. 절대 의심하지 말아야지. 그날 밤부터 박영희는 모든 걸 받아들였습니다. 의심 없이요. 이게 바로 공포를 통한 통제였던 겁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끔찍한 부분이 시작됩니다. 용화교에는 여신도가 많았어요. 20대, 30대 젊은 여성들이었죠. 서한춘은 그녀들을 하나씩 방으로 불렀습니다. 박영희도 불렸어요. 용화교에 온 지 1년쯤 됐을 때였습니다. 밤 11시쯤이었어요. 영희 씨, 잠깐 오세요. 박영희는 서한춘 방에 들어갔습니다. 방은 다른 신도들 방과 달랐어요. 침대, TV, 냉장고까지 있더군요. 앉으세요. 박영희는 앉았습니다. 서한춘이 박영희를 빤히 쳐다봤어요. 당신한테 업보가 보이는군요. 업보요? 음란한 업이에요. 전생에 많은 남자와 관계를 맺었던 업보가 지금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신이 불행한 겁니다. 연애도 안 되고 결혼도 안 되는 거예요. 박영희는 놀랐어요. 실제로 남자친구랑 헤어진 후로 연애가 안 됐거든요. 진짜 업보 때문인가? 정화해야 합니다. 제가 직접 정화해드리죠. 서한춘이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박영희는 알았던 거예요. 이건 아닌데. 스님, 저는 거부하면 지옥에 떨어지는 겁니다.
영원히 윤회의 굴레에 갇히는 거예요. 박영희는 얼어붙었습니다. 거부, 지옥, 아니면 받아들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만약 거부하면 저 몽둥이 맞은 남자처럼 되는 거 아닐까? 여기 사람들한테 배신자가 되는 거 아닐까? 진짜 지옥에 떨어지는 거 아닐까? 결국 박영희는 저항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성폭력이 벌어졌던 겁니다. 수행이라는 이름으로, 정화라는 이름으로, 구원이라는 이름으로. 다음 날 아침, 룸메이트가 물었어요. 언니, 어젯밤 정화 받았어? 박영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나도 받았어. 처음엔 힘들지만 그게 수행이래. 스님이 직접 정화해 주시는 건데 부러워해야지. 박영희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게 수행이라고? 근데 말은 못했어요. 여기서 이걸 부정하면 자기가 이상한 사람이 되니까요. 피해자 증언이에요. 저는 그게 수행인 줄 알았어요. 아니, 알았다기보다는 그렇게 믿으려고 했던 거죠. 안 그러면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았거든요. 인정하면 견딜 수 있었어요. 이건 수행이야. 업보를 씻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요. 근데 인정 안 하면 제가 성폭행당한 거잖아요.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용화교엔 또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돈. 서한춘은 어느 날 신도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재물은 집착이에요. 집착을 버려야 해탈하는 겁니다. 그러니 재산을 보시하세요. 그게 진정한 공덕이거든요. 한 여신도가 물었어요. 스님, 그럼 제 예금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용화교 명의로 바꾸세요. 공동재산입니다. 제 이름으로는 안 돼요? 그게 바로 집착이에요. 내 것, 내 것 나누는 순간 해탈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신도들은 재산을 바쳤습니다. 박영희도 냈어요. 가지고 있던 예금 20만 원 전부요. 당시 3년을 열심히 모은 돈이었어요. 이게 전부예요. 좋아요. 이제 당신은 자유로워졌어요. 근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신도들은 보리밥에 김치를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서한춘 방에서 다른 냄새가 났던 거죠. 고기 굽는 냄새. 한 신도가 말했습니다. 무슨 냄새지? 스님 방에서 나는 것 같은데. 다음 날 아침, 청소 당번이던 박영희가 서한춘 방 문을 열었어요. 쓰레기통에 뭐가 있었을까요? 갈비뼈, 생선가시, 과일 껍질. 박영희는 멈췄습니다. 우리는 보리밥만 먹는데. 근데 생각을 멈춰야 했어요. 의심하면 안 되니까요. 그날 오후, 한 신도가 용기를 내서 물었습니다. 스님, 저희는 하루 두 끼만 먹는데 스님은 왜 따로 드세요? 서한춘이 대답했습니다. 수행자의 몸은 특별한 거예요. 범인과 같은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수행 에너지를 유지해야 하거든요. 신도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근데 박영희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수행자가 아닌가? 근데 그 생각도 입 밖으로 내면 안 됐죠. 노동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도들은 하루 10시간씩 일했어요. 농사, 건축일, 청소, 요리. 월급은요? 없었습니다. 이건 수행이에요. 노동을 통해 업보를 씻는 거거든요. 신도들이 번 돈은 전부 용화교로 갔던 거죠. 신앙은 곧 경제적 종속이었습니다. 금품 헌납, 노동 착취, 공동재산이라는 명목. 모든 것은 위로만 올라갔어요. 교리도 권력도 돈도 전부요. 1968년 봄이었어요. 박영희는 용화교에 2년째 있었습니다. 처음엔 진짜 믿었어요. 여기가 구원의 길이다. 근데 6개월쯤 지나니까 이상했던 거죠. 1년쯤 지나니까 확신했습니다. 이건 아니야. 근데 나갈 수 없었어요. 밖에 갈 곳이 없었고 돈이 없었고 무서웠어요. 배교하면 지옥 간다고 했으니까요. 그렇게 1년을 더 버텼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이었어요. 박영희는 또 서한춘 방에 불려갔습니다. 정화 수행을 해야겠어요. 스님, 저는 이미 여러 번, 아직 업보가 남아있어요. 그날 밤, 박영희는 방으로 돌아와 울었어요. 룸메이트가 물었습니다. 언니, 또 받았어? 응. 힘들지? 나도 알아. 근데 참아야 해. 이게 수행이잖아. 그 순간이었어요. 박영희는 깨달았던 거죠. 이게 수행이라고. 이게 수행이면 나는 차라리 지옥에 갈래. 그날 밤부터 계획을 세웠습니다. 나가야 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2주를 기다렸어요. 관찰했습니다. 문은 언제 잠기는가? 밤 12시. 감시는 누가 하는가? 남자 신도 2명. 서한춘은 언제 외출하는가? 매주 목요일. 목요일을 노렸습니다. 1968년 4월 18일 목요일. 서한춘이 외출했어요. 오늘 저녁에 돌아오겠습니다. 오후 3시쯤이었어요. 다른 신도들은 밭에서 일하고 있었죠. 박영희는 화장실 간다고 했습니다. 잠깐만요. 1층으로 내려갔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현관문으로 갔어요. 문손잡이를 잡았습니다. 제발. 돌렸어요. 열렸습니다. 박영희는 숨을 참았어요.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지금이야. 신발도 제대로 안 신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뛰기 시작했어요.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어디가? 박영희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그냥 달렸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어요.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근데 멈출 수 없었어요. 조금만, 조금만 더. 큰 도로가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보였어요. 차들이 지나다니고 있었어요. 박영희는 도로로 뛰어들었습니다. 택시. 택시가 섰어요. 어디 가세요? 경찰서요. 빨리요. 기사가 놀란 표정으로 박영희를 봤어요. 맨발에 머리는 산발이고 옷은 흙투성이었거든요. 무슨 일이세요? 제발 빨리 가주세요. 택시가 출발했습니다. 박영희는 뒤를 돌아봤어요. 용화교 건물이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눈물이 났어요. 나왔다. 진짜 나왔어. 20분 후 경찰서 앞에 도착했습니다. 박영희는 택시비가 없었어요. 죄송한데. 기사가 손을 저었어요. 괜찮아요. 어서 들어가 보세요. 박영희는 고개를 숙이고 경찰서로 들어갔습니다. 신고할 게 있어요. 경찰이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박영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용화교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성폭행, 폭행, 감금, 사기. 경찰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앉으세요. 천천히 말씀해 보세요. 박영희는 3시간 동안 진술했어요. 2년간 겪은 모든 일을요. 1968년 5월 경찰이 용화교를 급습했습니다. 서한춘을 체포했던 거죠. 서한춘, 당신은 성폭행, 폭행, 사기 혐의로 체포됩니다. 나는 수행자입니다. 이건 종교 탄압이에요. 신도들이 울면서 매달렸어요. 스님, 스님을 놔주세요. 경찰은 신도들을 떼어냈습니다. 1969년 봄, 재판이 열렸어요. 피해자 진술이 이어졌습니다. 첫 번째 증인, 김지순 가명, 32살. 저는 용화교에 4년 있었습니다. 처음엔 믿었어요. 진짜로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했어요. 질문하면 맞고 거부하면 감금되고 의심하면 배신자가 되고 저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물건이었어요. 두 번째 증인, 이하영 가명, 28살. 스님이라고 믿었어요. 정말로요. 그 사람이 절 정화해준다고 했을 때 저는 감사했어요. 처음엔요. 근데 계속되니까 알았어요. 이게 수행이 아니라는 걸요. 근데 나갈 수 없었어요. 밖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세 번째 증인, 박영희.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2년간 지옥에 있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믿었거든요. 여기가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곳이라고요. 근데 아니었어요. 수행이라고 하면서 성폭행당했고, 정화라고 하면서 맞았고, 공덕이라고 하면서 돈을 뺏겼어요. 박영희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 제일 무서운 건요. 제가 그걸 수행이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진심으로요. 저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생각하는 기계였어요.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방청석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판사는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피고인 서한춘은 불교라는 이름을 빌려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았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범죄를 저지를 자유가 아닙니다. 수행이라는 이름으로 성폭력을 저질렀고, 정화라는 이름으로 폭행했으며, 공덕이라는 이름으로 재산을 편취했습니다. 징역 12년을 선고합니다. 서한춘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용화교는 해체됐어요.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3개월 후 박영희는 부모님 집으로 돌아갔어요. 엄마. 엄마가 울면서 안았습니다. 그래, 잘 왔다. 잘 왔어. 박영희는 방에 들어갔어요. 예전 그대로였습니다. 2년 전 그 모습 그대로. 책상, 침대, 옷장. 근데 이상했어요. 내 방인데. 낯설어. 밤이 됐습니다. 박영희는 잠을 잘 수 없었어요. 눈을 감으면 서한춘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업보를 씻어야 합니다. 거부하면 지옥에 떨어져요. 식은땀이 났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싶었어요. 근데 참았습니다. 엄마가 놀랄까봐요. 새벽 4시. 박영희는 벌떡 일어났어요. 예불 시간이야. 방을 둘러봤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아, 여기 집이구나. 다음날 아침 엄마가 밥상을 차렸어요. 흰쌀밥, 고기, 생선, 나물. 박영희는 먹을 수 없었어요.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집착이야. 용화교에서는 하루 두 끼 보리밥만 먹었거든요. 왜 안 먹어? 배불러요. 한 숟가락도 안 먹었잖아. 박영희는 눈물이 났습니다. 나 왜 이러지? 나왔잖아. 자유잖아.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 2주가 지났어요. 박영희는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을 마주치는 게 무서웠거든요. 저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 용화교에 있었던 거 알면 어떡하지? 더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지? 1개월이 지났습니다. 박영희는 정신과에 갔어요. 밤마다 악몽을 꿔요. 서한춘이 쫓아오는 꿈이요. 그리고 밥을 못 먹겠어요. 먹으면 죄책감이 들어요. 집착이야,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입니다. 심각한 수준이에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얼마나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몇 년 걸릴 수도 있어요. 박영희는 절망했습니다. 몇 년이라고? 2025년 지금. 박영희는 83살입니다. 그녀는 아직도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어요. 지금도 가끔 꿈을 꿔요. 용화교 꿈을요. 서한춘이 나타나서 돌아오라고 하는 꿈이요. 깨면 식은땀이 나 있어요. 83년을 살았는데 그 인연이 아직도 저를 지배하고 있어요. 교주가 사라져도 세뇌는 남아있었던 거예요. 밖으로 나와도 머릿속엔 그 목소리가 남아있었던 겁니다. 이게 컬트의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건물을 무너뜨리고 교주를 감옥에 보내도 피해자들 마음속엔 여전히 그 구조가 남아있는 거죠. 세뇌에서 풀린 후의 지옥. 그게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용화교는 끝났습니다. 근데 비슷한 사건들은 계속 일어났던 거예요. 백백교, 오대양, 아가동산. 다들 이름은 다르지만 구조는 같습니다. 그리고 한때 인터넷에서 용화선원이라는 이름의 단체가 자칭 미륵, 감금, 성폭행 의혹으로 회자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공식 기록보다 루머 증언 수준에 머물러 있어 여기서는 깊이 다루지 않겠습니다. 혼란의 시대, 구원을 약속, 단절, 질문 금지, 착취, 범죄. 이 6단계는 거의 모든 컬트에서 반복되거든요. 2025년 지금 용화교 같은 곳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작년에 터진 사건 하나 보겠습니다. 영영 명상 아카데미. 온라인 명상 커뮤니티였어요. 회원 3,000명. 내면의 평화를 찾으세요. 진정한 나를 발견하세요. 좋은 말이죠? 근데 들어가 보니까요. 가족은 당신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막 사람들은 아직 깨어나지 못했어요. 여기만 진실이 있습니다. 익숙하죠? 온라인 자기개발 모임, 투자 커뮤니티, 정치 팬덤, SNS 인플루언서. 형태는 다르지만 구조는 같은 거예요. 나만 믿어. 막 사람들은 몰라. 우리는 특별해. 질문하면 배신자야. 이 네 문장이 들리면 조심하세요. 문제는 종교가 아니에요. 문제는 구원을 독점하는 권력이거든요. 나만 당신을 구원할 수 있다. 이 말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은 위험한 거예요. 믿음은 질문을 멈출 때 가장 위험한 무기가 되니까요. 지금까지 컬트썰이었습니다. 이런 구조를 계속 짚어보려면 무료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